네, 반갑습니다. 김민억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질문 주신 내용을 가지고 같이 고민해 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하는데, <clears throat> 자, 요번에 모트 3분의 1 토막님께서 들어오셔가지고 질문 하나를 주셨어요. 질문 하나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 자, 일단 쭉 내려봐서 질문 내용이 뭐냐면은, 현재 모트렉스 구주와 신주 간의 괴리율이 납득이 안 간다 라는 내용입니다. 자, 여기에 대한 내용이고, 그리고 처음에 사진 하나를 올려주셨는데 거기에 대한 내용도 보면은, 요번에 이제 모트렉스 주가인데 신주 인수권 가격은 왜 안 오르는 건지, 그리고 본주랑 가격이 꼭 100% 싱크로 될 순 없지만은 이토록 갭이 큰 그럴싸한 이유라도 알고 싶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일단 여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볼까 하는데, 자, 일단은 하나하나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모트렉스 요번에 질문 주신 내용을 좀 먼저 살펴보면은, 이번에 질문 주신 건 이제 유상증자에 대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유상증자를 요번에 진행을 하는데, 요 유상증자가 지금 보면 기재정정이죠. 기재정정이라는 말은 이전에도 한 번 더 유상증자를 발행을 해서 똑같은 내용, 똑같은 공시를 이전에 한 번 더 기재를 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요번에 이제 정정 공시가 나온 거고, 그리고 요번에 정정된 내용을 보면 어떤 내용이냐면은, 정정이 된 게 신주 발행가액이 2150원에서 1700원으로 이제 하향 조정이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부분인데, 지금 이제 일단 우리가 요 내용을 다루기 앞서서 기본적으로 이 구주와 신주에 대한 개념부터 이해하고 넘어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고, 시간이 길어지면은 이 영상을 1편, 2편으로 나눠서 제작해서 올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좀 시간이 길어질 것 같아서 일단 설명을 드려볼까 하는데, 자, 일단 요번에 이제 1월 13일에 요번에 유상증자 결정권이 나왔는데, 이전에 나온 거는 12월 24일이에요. 그 말은 즉 12월 24일에 똑같은 유상증자 내용으로 발행이 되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요거를 좀 체크를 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기간이 12월 24일, 그 말은 12월 이때가 되겠죠. 자, 이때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갭하락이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떨어진 부분이고, 자, 이때 당시 공시로 넘어가서 좀 살펴보면서 같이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면 이번 공시는 12월 24일에 유상증자 내용이고, 그 당시 유상증자 내용이 뭐였냐면은, 야, 지금 우리 모트렉스 기업인데 우리가 지금 돈이 필요해. 좀 투자할 데가 있어서 투자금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이거를 돈 좀 달라라는 건데, 누구한테 이 얘기를 하냐면은 일단 기존 주주들에게 먼저 이것을 제안을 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만약에 주주들이 투자 안 하겠다면은 알았어, 그러면은 그냥 요거를 일반 공모로 돌려가지고 그냥 모든 사람들에게, 투자하고 싶은 의향이 있는 사람들에게 투자금을 유치하겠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 투자금을 어디 쓸 거냐면은 운영자금으로 다 쓴다라는 거죠. 보통 운영자금 같은 경우는 기업이 돌아가기 위한 것들, 전기세라던가 땅, 유지비 같은 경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유지비 같은 경우, 유지비에 많이 들어가는 경우가 일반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이 이자라던가 대출 갚는 거, 이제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일단 요런 거에 쓸 거다. 그래서 주주 배정을 하려 한다. 한마디로 우리 지금 유동성 확보되는 현금이 없기 때문에 좀 돈 좀 빌려달라는 거죠. 없으면은 우리가 이제 적자를 맞이해서 기업이 위태위태 할 수 있으니까 일단 이런 내용이고, <clears throat> 지금 보면은 이 투자를 얼마에 하라고 나와 있냐면은 2150원에 한 주를 주겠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즉 지금 현재 이때 당시에 발행됐던 주식 가격이 2,700원대였거든요. 이 공시가 나오기 시점의 가격이 2,700원대였는데 지금 2,150원에 주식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준다라는 거예요. 아무래도 이거는 이제 미래 가치에 대한 부분이죠. 이거는 지금 현재 주가가 2,700원이었고 과거에, 그리고 미래에 너가 이 주식을 투자하게 되면은, 우리 기업에 투자하게 되면은 2,150원에 살 수 있는 기회를 준다라는 거예요. 근데 보통 이런 공시가 나오면은 일반적으로 주가는 이 신주, 그러니까 예정 발행가액이죠. 예정 발행가액 근처로 떨어지는 게 일반적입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유상증자 공시가 나오자마자 갭하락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정 발행가액으로 이제 맞춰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요게 지금 2150원 체크를 한번 좀 해보도록 할게요. 2150원대 체크를 해서 <clears throat> 했는데, 한 가지 우리가 또 재밌는 게 뭐냐면은, 만약에 이 2150원대 아래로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 어떡할까요?
그러면은 저 유상증자에 투자하려는 사람이 있을까요? 쉽게 생각해서 이 유상증자가 이제 그 미래에 이제 이 주식을 바꿔서 팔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거잖아요. 근데 이 미래라는 개념을 없애고 단순히 저 유상증자를 지금 받아서 바로 팔 수 있다고 생각을 하게 된다면은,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은 만약에 2150원에 신주 발행을 한대요. 근데 지금 2150원보다 더 떨어질 때가 있었어요. 그 말은 즉 내가 굳이 어렵게 유상증자 신청을 해가지고 주식을 받아가지고 2150원에 받느니 그냥 장중에 2000원대 아래로 떨어진 가격에 매수하면은 유상증자로 받을 수 있는 단가보다 훨씬 더 싸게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라는 거죠. 이제 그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이 유상증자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 유상증자로 해서 들어오는 투자금은 기대할 수 없게 되는 부분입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떨어지면서 이 2150원대 가격대를 깨지게 되다 보니까 다시 한 번 더 조치를 하는 거죠. 야, 지금 주가가 계속해서 떨어지니까 뭐가 되냐면은 2150원보다 더 싸게 줄게. 1770원에 신주 발행을 해줄게. 그러니까 유상증자 해라 라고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아까 최저가가 지금 보시면은 1920원인데 이것보다 더 싼 가격에 제시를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그냥 유상증자에 대한 기본 개념이다 보니까 그냥 단순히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지금 이제 한 번 더 문제가 생긴 게 뭐냐면은 갑자기 급등이 나오기 시작을 한다라는 겁니다. 요게 지금 이 유상증자 1770원이라는 것을 정한 게 그냥 정한 게 아니라 얘네도 이제 어떠한 값, 그 계산식에 의해서 지금 보면은 발행가액 산정하는 방법이 있죠. 어떠한 계산식에 의해서 이 유상증자 신주 발행가액을 계산을 한 건데, 이 계산하는 방법이 뭐냐면은 기준 주가, 현재 주가에 대한 흐름을 가지고 계산을 해가지고 신주 발행가액인 1770원이 나왔다는 거예요. 근데 요번에 주가가 다시 한번 더 급등이 나옴으로써 기준 주가가 올라가게 되죠. 그 말은 즉 1770원에서 다시 한번 더 과거 주가인 2000 얼마대로 발행가액을 바꿔야 되지 않냐. 이제 여기에 대한 질문이 뭐냐면은 아까 이제 카톡방으로 넘어와서 이제 내용 주셨던 어디 갔냐.
자, 요 내용이 되는 겁니다. 내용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은 요번에 이제 모트렉스가 요번에 이제 상한가를 기록을 했어요. 그래서 왜 신주 인수권 가격은 안 오르는 건지, 떨어질 때는 2,000원대에서 1,700원대로 떨어졌는데 요번에 상한가가 나왔으면은 다시 한번 더 이 1,700원대가 2,000원대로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거죠. 이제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인데, 일단 여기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려보면은 그냥 단순하게 생각해서 이제 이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시장에서 어느 이제 장사하는 물품이 있는데 장사가 안 됩니다. 그래서 그 가게 사장이 이 제품에 대해서 가격을 다운시켜요. 그러다 보니까 그 주변에 이제 그거죠. 오늘 이제 이거 10,000원에 떨이합니다. 뭐 이 제품 10,000원에 떨이합니다 하니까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구매자들이 와가지고 이제 달려드는 거예요. 사람들이 많이 달려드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 사장이 이 10,000원에 팔았던 거 15,000원에 팔게요 라고 바꿀 수 있나요? 물론 바꿀 수는 있겠죠. 근데 바꾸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 구매자들에 대한 반발이 엄청나게 심하게 나오겠죠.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금융상품도 마찬가지로 한 번 가격을 내리면은 그 가격에 대해서는 웬만해선 수정을 하지 않아요. 수정을 하는 경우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주가를 떨어뜨리면 떨어뜨렸지, 이 신주가액 발행 가격을 떨어뜨리면 떨어뜨렸지 다시 올리는 일은 없다라는 겁니다. 이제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신주 발행가액을 받으면 되는데, 이게 일단 기본 질문 주셨던 내용이고, 그 다음에 요번에 이제 모트 3분의 1 토막님이 질문 주셨던 거는 현재 모트 구주와 신주에 대한 괴리율이 납득이 안 간다라는 내용인데, 이것도 이제 요거는 이제 그 다음으로 질문 주신 내용이 아마 이거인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자, 일단 이게 일반 주주 배정이었죠. 주주 배정이라는 건 뭐냐면은 기존에 내가 이 모트렉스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만이 1770원인 신주 발행가액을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청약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내가 이 모트렉스 구주를 갖고 있는데 요번에 유상증자를 하잖아요. 그거를 한 주를 1770원에 살 수 있는 권리를 행사할 수 있어요. 근데 이 권리를 너도 나도 그냥 무한대로 할 수 없겠죠. 그래서 보통은 주식을 갖고 있는 만큼, 내가 만약에 모트렉스 주식을 100주를 갖고 있다 그러면은 요 1770원에 살 수 있는 권리도 100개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기본 개념인데, 만약에 내가 이 신주에 대한 권리가 있는데 권리를 행사하고 싶지 않아요. 그 말은 즉 1770원에 이 주식을 사고 싶지 않으면은 권리를 행사하지 않아도 됩니다. 근데 행사하지 않아도 되는데 굳이 이거를 쓰레기통에 버릴 필요는 없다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이제 뭐 음식점에 가서 예를 들어 뭐 피자집에 가는데 50% 할인 쿠폰이 있어요. 내가 굳이 피자를 안 좋아해서 이 50% 할인 쿠폰을 그냥 쓰레기통에 버릴 일은 없다는 거죠. 누군가에게 팔 수도 있는 거고, 예를 들어 백화점 상품권 5만원권이 있는데 내가 백화점 상품권 백화점에 안 가요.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4만원에 팔 수도 있는 거고, 그죠? 이렇게 이제 제품에 대한 가격이 붙는데, 피가 붙는데, 이게 뭐냐면은 지금 이제 모트렉스 넘어오면은 보시면은 이제 모트렉스 다음 아래 보시면 모트렉스 이제 그 다음에 뭐라고 써있죠? 이제 8R이라고 써있는데 이게 바로 이제 권리라고 보시면 돼요. 신주 발행할 수 있는 1770원에 살 수 있는 권리를 얼마에 사냐면 500원에 살 수 있다는 거예요. 한 주당 500원에 구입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말은 즉 일반 주주 같은 경우는 그냥 지금 1770원에 바로 청약 신청을 할 수 있지만은 이 모트렉스를 갖고 있지 않은 주주들 같은 경우는 이 일단 500원에 권리를 사고 그 다음에 1770원에 청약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1770원 플러스 이제 500원, 그렇게 되면 실제로 계산해 보면은 2270원이 되겠죠. 내가 2270원에 모트렉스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셔야 되고요. 자, 그럼 다시 한번 더 넘어와서 모트렉스 지금 주가가 2700원인데 아까 계산을 하니까 2270원이었죠. 신주에 대한 권리를 사고 그리고 1770원에 대한 청약을 해결하게 되면은 2270원에 실제로 현재 시점 기준에서 살 수 있는 <clears throat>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2760원, 2770원 왔다 갔다 하는데 만약에 요 유상증자 건이 지금 당장 시행을 해서 지금 당장 팔 수 있다면은, 그러면은 내가 할 수 있는 투자 전략은 뭐예요? 모트렉스 권리를 사서 지금 당장 500원짜리 권리를 사서 그 다음에 청약을 발행을 해서 실제로 2270원에 내가 모트렉스 주식을 갖고 그 다음에 바로 현재가에 2765원에 팔아버리는 거죠.
요거를 내가 수고를 거치게 되면은 실제로 여기에 대한 차익이 바로 발생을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런 그냥 이거는 절대 수익이죠. 어떻게 말하면 네, 내가 손해를 보지 않고 투자 수익을 늘릴 수 있는 절대 수익 방법인데 금융시장에는 이런 절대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만약에 있다고 하면은 요거는 그 시스템에 대한 문제로 바로 수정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 절대 수익이 날 수 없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유상증자권이라는 거는 기간이라는 게 존재를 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이제 크게 금융상품은 이제 세 가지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들어가는데, 첫 번째로는 이제 수익에 대한 부분이죠. 내가 얼마나 큰 수익성을 기대할 수 있는지. 그 다음이 이제 기간에 대한 부분인데, 내가 어느 정도의 기간을 염려하고 투자를 할 것인가, 여기에 대한 부분. 이제 거기에 따른 이제 여러 가지 위험 리스크들이 존재를 하게 되는데, 지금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거는 2270원에 신주 발행을 하게 되었을 때 다음에 이제 신주 발행되고 난 이후에 공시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유상증자권으로 넘어오면은 쭉 보면은 지금 신주가 1770원 플러스 아까 우리 권리가 500원이었죠. 그래서 2270원인데 이거를 내가 만약에 구매를 하게 된다면은 실제로 내가 구주로 팔 수 있는 기간이 언제냐면은 청약 예정일이 이제 2월 24일이죠. 이제 2월 24일 날 청약을 신청을 해서 1770원에 내가 주식을 사들여 가지고 접수가 완료된 다음에 그 다음 이제 상장되는 게 언제냐면은 3월 16일이라는 거죠. 그 말은 즉 지금 시점이 2월 12일이니까 현재 2월 12일부터 3월 16일이라는 이제 기간적인 리스크가 존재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만약에 지금 주가가 계속해서 2,800원대가 유지가 될 것 같다, 횡보로 계속 유지가 될 것 같다 한다면은 여기에 대한 신주 발행을 하고 그 다음 투자를 해볼 만한 전략을 세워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아니다, 요게 이제 앞으로 더 갈 것 같다 하면은 오히려 더 잘 된 일이지만은 반대로 주가가 계속해서 흘러내릴 것 같다라고 하면은 여기에 대한 투자 전략은 손해로 끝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전략을 잘 세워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요거를 할 때는 이제 우리가 이제 기술적 분석을 도입을 해야 돼요. 그래서 과거 흐름이 이랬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럴 것이다 라는 걸 예상을 해야 되는데, 과거에도 계속해서 흘러내렸기 때문에 요 급등에 대한 부분을 사실 단기적인 흐름으로 보고 계속해서 떨어질 거라고 보고 생각하는 게 일반적인, 그냥 이거는 그냥 기본 그냥 이론에 대한 부분, 그러니까 일반적인 내용이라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요 단순 변동성에 대한 것이 뭐 단순 투기 세력에 의한 뭐 그러니까 시세 조정이죠. 시세 조정에 의한 것이라고 생각이 된다면은 요건 다시 한번 더 주가는 흘러내리게 될 거고, 거기에 대해서 생각을 했을 때 유상증자를 받아가지고 실제로 내가 바로 수익을 낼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한 부분은 고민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이 유상증자라는 개념이 사실 장기적으로 보고 투자하기 위한, 그러니까 모트렉스 기업이 장기적으로 투자금을 모으기 위한 방법인데, 근데 이게 3자 배정 같은 경우 그래서 이 그 기간에 대한 보호 예수가 걸리죠. 근데 이거는 주주 배정이고 일반 공모다 보니까 기간에 대한 보호 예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말은 즉 3월에 이 신주가 발행이 되면은 바로 물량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야 돼서 사실상 1770원이라는 신주 발행가액 단가가 낮아졌고, 그래서 이번에 급등이 나온다고 해서 이 발행가액이 다시 한번 또 올라가는 일은 생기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여기에 대한 부분을 이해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이 유상증자 건이 아니라 그래서 요거에 대한 괴리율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요거는 그냥 단순히 단편적인 부분이라는 거죠. 지금 모트렉스 기업을 보기 위해서 10가지, 20가지 들이 있다면은 그 기업 주가에 영향을 주는 요인들, 뭐 기업 재무라던가 기업 미래가치, 그리고 얘네가 하고 있는 사업 내용, 그리고 현재 투자자들 동향, 그리고 시장 여건들, 그러니까 등등등 이제 여러 것들을 살펴봐야 되는데, 이 수많은 것들 중에서 이 유상증자건은 그냥 단편적인 부분이라는 겁니다. 이제 여기에 대한 부분인데, 지금 제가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또 뭐냐면은 이 단편적인 것들, 뭐 사업성, 미래가치 이런 것들 다 제외하고 단순 돈놀이죠. 이건 그러니까 투자가 아닌 투기 개념, 그러니까 시세 차익을 노리기 위한 단순 돈놀이 개념으로 봤을 때 접근을 하는 방법인데, 지금 단순히 돈놀이 개념으로 봤을 때 접근을 한다면은 이 유상증자건만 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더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데, 단순 돈놀이만 하게 된다, 즉 유상증자건만 아닌 다른 어떤 것들을 봐야 된다라는 것은 지금 제가 앞으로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릴 건데, 요거는 이제 좀 시간이 더 길어질 것 같아서 일단 1편으로 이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 요번 유상증자건에 이어서 봐야 되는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 다음 2편에서 다시 한번 더 소개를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다음 영상 바로 시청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